자, 카라도 위에서 이렇게 여기가 에리구리잖아요. 자, 그래서 카라를 이렇게 달아야 하는데 여기를 또 기름칠을 해야 되잖아요. 모든 곳에는 다 기름칠을 해야 또 잘 나가는 노루발, 뿔노루발이 있기도 해요. 그렇지만 기름칠을 해야 이게 여기 반들반들하게 잘 나오는데 또 여기서 하면 기름칠 하니까 요거 카라 다는 팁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카라를 밑에 놓으세요. 카라를 밑에다 놓고, 자, 에리구리를 이렇게 땅으로 놓는 거예요. 반대쪽, 이제 우라 쪽에서 여기서는 잘 나가잖아요. 여기는 합포가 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원단이 요 레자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는 잘 나가요. 그러니까 모든 옷은 카라를 위에 놓고 달지만 이번에는 카라를 밑에 놓고 한번 달아보세요. 놓고 시루시에 맞춰서 여기를 이렇게 다시는 거예요. 자, 카메라 이쪽으로 살짝 돌려놓을게요. 이렇게 하면 시접대로 이렇게 달아주시면 기름칠 없이도 이거는 잘 나가는 거예요. 이 원단이 레자가 아니고 합포된 원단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레자 다른 부분 물론 기름칠을 해야 하는 거 맞아요. 근데 카라 달 때 카라가 여기가 예쁜 쪽이거든요. 예쁜 쪽을 돌려놓으세요. 미싱판에 닿도록. 그러면 이렇게 놓고, 자, 이것도 우라 쪽에서 안감 쪽에서 합포된 안감 쪽에서 카라를 다는 거예요. 그러면 기름칠을 할 필요가 없겠죠. 요런 것도 하나의 절대적인 팁이라 보실 수 있어요. 작업 속도를 늘리는데 많은 도움이 돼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털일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토끼털이나 모든 털일 때도 털이 이 노루발에 걸려서 안 나갈 때는 털을 바닥에 놓고 이렇게 다시면 아주 좀 간편하게 달 수 있다. 아, 정말 좋은 팁. 자, 그리고 보시다가 제가 완벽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문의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을 눌러주셔야 다음 영상이 표기가 되기 때문에 구독 눌러주시고 또 궁금하다 이런 거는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아는 데까지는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카라다는 레자 카라 달 때 거꾸로 놓고 다는 팁이었어요.